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6월에는 신청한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에 대한 지원금이 지급되는 달입니다. 지난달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는 2022년도 정기분을 신청하는 달이었는데요. 국세청 조사에 따르면 근로소득, 사업소득, 종교소득이 있는 310만 가구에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 신청 안내문 발송이 이뤄졌지만 안내 대상자의 약 85% 가구가 신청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신청자는 40만여 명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청하셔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근로장려금이란 일은 하지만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 사업자 가구에 대하여 가구원 구성과 근로소득, 사업소득 또는 종교인 소득에 따라 산정된 근로연계형 소득지원 제도로 가구원 구성에 따라 정한 부부합산 총급여액 등을 기준으로 지급액을 산정합니다. 단독 가구의 경우 총 소득 기준 금액이 2,200만원, 호벌이 가구 3,200만원, 맞벌이 가구 3,800만원인데요. 최대 지급액은 단독 가구 165만원, 호벌이 가구 285만원, 맞벌이 가구는 330만원을 지급합니다. 근로장려금의 경우 소득 구간에 따라 최대 지급액이 달라지는데요. 적게 벌어야 최대 금액을 수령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해당 구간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단독 가구의 경우 총 소득 기준 금액은 2,200만 원이지만 400만 원에서 900만 원의 소득 구간일 때 최대 지급액인 165만 원을 수령하실 수 있고, 호벌이 가구의 경우 총 소득 기준 금액은 3,200만 원이지만 700만 원에서 1,400만 원 구간이어야 최대 지급 금액인 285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 대상 가구 유형으로는 크게 단독 가구, 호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이며 단독 가구의 경우 배우자와 부양자녀, 70세 이상 직계존속이 모두 없는 가구입니다. 호벌이 가구는 배우자 또는 부양자녀 또는 70세 이상 직계존속이 있는 가구를 가리키는데요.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는 신청인 또는 배우자의 총급여액 등이 300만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맞벌이 가구의 경우 신청인과 배우자 각각 총급여액 등이 300만원 이상인 가구인데요. 법률상 배우자에 따르며 사실혼은 제외됩니다. 입양자를 포함하며 부모가 없거나 부모가 자녀를 부양할 수 없는 일정한 경우 손자녀, 형제자매를 부양자녀 범위에 포함시키는데요. 부양자녀의 연간 소득금액 합계액이 100만원 이하여야 합니다. 70세 이상의 직계존속의 경우 연간 소득금액이 100만원 이하여야 되고 주민등록표상 동거가족으로 생계를 같이 하여야 합니다. 신청 대상으로는 근로, 사업소득, 종교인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이 있는데요. 근로소득의 경우 총급여액에 대해 장려금을 산정하지만 사업소득의 경우 사업수익금액의 업종별 조정률을 곱하여 산정합니다. 예를 들어 도매업의 경우 사업수익금액의 20% 곱한 금액으로 산정한다는 얘기인데요. 업종별 조정률을 참고하셔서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종교인 소득의 경우 총 수익금액에 대해 장려금을 산정하고 이자, 배당, 연금 소득의 경우 총 수익금액에 대해 산정합니다. 기타 소득의 경우에는 총 수익금액에 필요경비를 뺀 금액만큼을 장려금으로 산정하는데요. 소득외의 재산의 요건도 충족하셔야 됩니다. 2022년 6월 1일 기준 가구원이 소유하고 있는 재산 합계액이 2억 4천만 원 미만이어야 하는데요. 주택, 토지, 건축물, 자동차, 전세금, 금융자산, 유가증권, 회원권, 분양권, 입주권이 모두 포함됩니다. 이렇게 재산 합계액 요건에 충족하시더라도 기타 요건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장려금 신청금액에서 감액되거나 받으실 수 없는데요. 가구원 재산 합계액이 1억 7천만 원에서 2억 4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해당 장려금의 50%를 차감하며 기한 후 신청 시에는 10% 차감, 소득세 자녀세 공제와 자녀장려금을 중복 신청한 경우 해당 세액에서 차감하며 국세 체납액이 있는 경우에는 지급액의 30%를 체납액에 충당하고 지급액이 환수되는 경우에는 가산세 부과로 적용이 됩니다. 신청기간은 2022년 정기분 신청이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신청을 받았었지만 기한 후 신청도 11월 30일까지 가능하니 아직 신청은 못하신 분들은 꼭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요. 기한 후 신청이기 때문에 10%가 감액이 된다는 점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5월에 정기 신청하신 분들은 8월 말에 지급이 되시는데요. 기한 후 신청하신 분들은 10월 말부터 내년 1월 말 사이에 지급됩니다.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반기 신청은 근로소득만 있는 분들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상반기분 9월에 신청하신 분들은 12월 말에 35%가 지급이 되고 하반기분 3월에 신청하신 분들은 6월 말에 지급이 되는데요. 신청하시고 언제 지급이 되나 기다리시는 분들 참 많이 있습니다. 이번 6월 달에는 3월에 22년도 하반기분 신청하신 분들이 지급 받으시는데요. 2023년도 6월에는 27일로 확정되었다고 하니 여기저기 지급일 찾아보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로장려금 하면 자녀장려금도 같이 생각이 나는데요. 저소득 가구의 자녀 양육을 지원하기 위해 총소득 부부합산 4천만 원 미만이면서 부양자녀 18세 미만 자녀가 있는 경우에 1인당 최소 50만 원에서 최대 80만 원을 지급하는 제도로 총소득 기준을 제외한 나머지 수급 요건은 근로장려금과 동일합니다. 지급액은 2022년보다 10만 원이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자녀장려금의 경우에도 소득 구간에 따라 지급액이 변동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해당 소득 구간이 어디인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신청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안내문을 받았을 경우입니다. QR코드 신청, 인터넷 홈택스 신청, 모바일 앱 손택스 신청 방법인데요. 서면 안내문의 QR코드를 스캔하여 홈택스 모바일 앱에서 주민등록번호 뒤 7자리를 신청하셔서 입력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인터넷 홈택스로 신청하시는 방법은 홈택스 접속하셔서 신청 제출란에 근로자녀장려금 누르시고 주민등록번호 뒤 7자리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모바일 앱에서 신청하는 방법인데요. 홈택스 모바일 앱을 설치하시고 근로 자녀장려금 신청 누르시고 주민등록번호 뒤 7자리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내문을 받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못 받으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해당 자격이 되시거나 애매하신 분들은 일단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법은 PC로 신청과 모바일 앱으로 신청하는 두 가지인데요. PC로 신청 시 홈택스 접속하셔서 로그인을 하시고 상단의 신청 제출란에 근로 자녀장려금을 클릭합니다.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인증서 등으로 소득 자료를 불러올 수 있는데요. 자료들 확인해 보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모바일 앱으로는 앱 설치 후 로그인 하시고 신청 제출을 눌러 근로 자녀장려금에서 신청하기를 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PC나 모바일로 이렇게 신청하실 때 자동 신청에 동의를 하시면 2년간은 자동으로 신청이 되는 기능도 신설되었는데요. 어려운 신청이 아니기 때문에 신청하실 때 자동 신청도 같이 신청해 놓으시면 다음번에는 재신청에 번거로움이 없으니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고 기다린 6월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 지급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은 신청한 분들에 한해서 지급하기 때문에 5월에 신청 못하신 분들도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